너에게는 해질녘 노을처럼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.
안녕하세요. 저는 수호천사 대빵 김수호라 합니다. 너에게 난 나에게 넌입니다.
네, 곡을 누가 정했나요?
바로 제가 정했습니다.
그 곡을 정한 이유가 있나요?
저희 부모님들이랑 어른들의 점수를 따기 위해서입니다.
하면서 기억에 남는 순간, 준비하면서.
기억에 남는 순간은 이제 애들이 많이 힘들어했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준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네, 특별히 고마움을 표하고 싶은 동생이 있나요?
이제 예람이 이제 동생들 잘 관리해주고 말 잘 들어줘서 고맙고 이제 하영이도 처음엔 좀 짜증냈는데 나중에 잘해줘서 고맙습니다.
네, 대회를 임하는 동생들에게 한마디.
얘들아, 1등 안 하면 좀 남자 얘들아 우리.